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아직 경기 중이긴 한데 말렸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프랑코 선수가 수비와 함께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너무 쉽게 점수차가 벌어졌고 그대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0.2이닝 동안 8실점하며 그간 69 이전엔 완벽했던 프랑코가 1이닝 동안 61개의 공을 던지고 강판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뭐가 문제였을까요? 우선 프랑코 선수는 리그 평균에 비교했을 때 퀵모션이 상당히 느린 선수로 평가받습니다. 그러면서 루에 주자가 나가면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1회 김지찬 선수에게 3개의 견제구를 던지는 등 신경을 많이 쓰는 모습을 보였죠. 그러면서 물론 호흡을 맞추는 포수가 올 시즌 1할도 되지 않는 도루저지율을 기록 중인 김준태 선수이긴 하지만 김지찬 선수에게만 무려 3개의 도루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또 새로운 기록이 탄생하게 됐죠. 이렇게 주자를 출루시켰을 때 주자가 쉽게 뛸 수 있게 한다는 것은 투수로서는 정말 치명적인 약점이 됩니다. 프랑코 선수가 등판할 때는 오늘같이 김준태 선수가 아닌 도루저지가 조금이라도 나은 포수와 호흡을 맞추게 하며 조금이라도 주자에게 부담을 주는 방식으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준태 선수의 도루저지는 정말 안타깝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바로 변화구입니다. 프랑코 선수는 155의 속도만 보면 수준급인 패스트볼을 사용하는 투수인데 그 패스트볼을 더 부각시키려면 변화구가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3경기 동안 변화구가 타자들에게 먹히는 느낌을 주진 못하고 있습니다. 타자들의 헛스윙을 이끌어내려고 쓰는 변화구인데 오늘 경기 14개의 슬라이더 중 헛스윙은 단 한 번이었고 파울을 포함해 5개의 스트라이크만 잡아냈고 한 번의 땅볼을 유도했지만 실책으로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던진 11개의 체인지업은 1개의 스트라이크만 잡아내고 자신을 강판시키는 박해민 선수의 적시타에 사용됐었습니다. 이렇듯 변화구가 전혀 타자들에게 효과가 없는 모습이었고 그렇게 되면서 많은 타자들이 패스트볼 위주로 승부를 보게 되고 결국 그 패스트볼을 노려치는 타자들에게 많이 얻어맞는 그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단조로운 유형의 투수인데 더욱 단조롭게 되면서 패스트볼마저 공략을 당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영입 당시에도 이런 말이 없진 않았지만 불과 3경기 만에 공략을 당했다는 점이 롯데로서는 안타깝네요. 앞으로도 개선 가능한 점일 수도 있기에 아직 단정짓긴 이르지만 오늘의 투구 내용은 상당히 많은 팬들한테 우려로 돌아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빠르게 프랑코 선수의 두 가지 문제점을 짚어봤는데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스트레일리의 뒤를 이을 롯데 2선발 역할과 직접 관련이 있기 때문에 팀의 성적만큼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프랑코 선수가 극복해내길 응원하겠습니다. 원래 다음날 아침에 리뷰 and preview로 함께 업로드 예정이었지만 사태 심각성에 대한 자세한 분석을 위해 이렇게 따로 업로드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뱅뱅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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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